네, 선유 방금 그린 태양입니다. 하얀색. 저 오른쪽 빨간 태양은 좀 많이 계속 수정 거의 했고요. 이 그림은 일대 덕장님에게 갈 그림인데, 그 고생, 아무튼 좀 기여도가 있기 때문에 이제 태양을 하나만 그려 드릴 수가 없다. 최소한 2개 이상. <laughs> 그래서 이 그림은 좀 특이하게 별과 태양이 구분이 안 되는 약간 원근법, 즉 이 남두육성의 이 작은 태양에서 중간 태양이 하나 있고 또 큰 태양이 있고, 이렇게 이 공간감, 별들 간의 공간감을 좀 더 표현했다. 이렇게 이제 갈수록 제가 이제 조금 더 포에시스, 어떤 창조적인 부분들을 더 집어넣고 있어요. 오늘 새벽에는 <clears throat> 마르쿠스 가브리엘이라는 철학자의 예술의 힘이라는 책을 완독을 했어요. 전체를 읽었는데, 이제 제가 그동안 그림을 그리면서 느꼈던 것들에 대해서 철학적으로 잘 정리를 해 놓았더라고요. 근데 딱 한 가지 가브리엘의 책에서 없는 게 있는데, 그 스피릿이 없어요. 스피릿. 영성이 없어요. 영혼성이, 글이. 그러니까 그거는 저의 취향일 수도 있는데, 이 글을 읽어보면 이게 영혼성이 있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오해가 대충 썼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뭐 진심이 아니다, 뭐 진심이 약하다가 아니고 그야말로 영성이 부족하다, 글이. 예, 그게 느껴지는데, 그게 이제 가브리엘이 셸링에게 영향을 받았지만 셸링과의 차이점이다. 그게 그래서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브리엘의 얘기는 뭐냐면은, 제가 예전에 그림을 딱 그리기 시작하면 마치 그 그림마다 팔자가 정해진다. 그러니까 저런 거 보면은 태양을 딱 그리기 시작하면 그 어떤 그림이 팔자가 느껴지는데, 제가 그거를 그래서 그림을 분양할 때는 강아지 분양하는 거랑 비슷하고 또 강아지 키우는 거랑 비슷하다. 딱 맨 처음에 붓을 딱 들 때마다, 들 때 특히 이제 태양을 그릴 때 그게 많이 느껴지는데, 이 강아지마다 성격이 다르듯이 태양의 성격이 딱 결정되는 어떤 순간이 있어요. 그림을 그리다 보면. 그러면 제가 그리면서도 느껴요. 뭘 느끼냐면, 저기도 지금 태양들이 많이 있죠.
이제 황금, 이제 저긴 제가 황금알을 낳는 태양이라고 좀 노골적인 제목을 붙였는데, 저분이 좀 장사하시는 분이라 <laughs> 돈 많이 버시라고 제목을 좀 그렇게 붙였는데, 그러니까 뭐 그 똑같은 우리 사람도 한 배에서 났지만 다 성격이 다르고 그 운명이 다르듯이 이 그림이라는 것도 각각 그러는데, 가브리엘의 그 예술의 힘이라는 책에서 이제 그 부분을 언급하는 게 뭐냐, 인간이 예술을 만드는 것 같지만 예술 작품은 그 하나하나 예술 작품마다 뭔가 절대성이 있다 이거예요. 그 운명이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거스를 수 없는, 그러니까 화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게 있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제 가브리엘이 예로 드는 게 뭐냐면은, 자기가 글을 쓸 때 그 문장 자체가, 완성되어질 문장 자체가 자기를 이용해서 그 문장을 완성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인간은 예술의 숙주다라는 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제 그 가브리엘은 그거를 상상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제가 말했던 그 허구의 세계, 그러니까 우리가 접하고 있는 모든 진선미는 신의 허의 동그라미 안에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신의 허, 그것이 허락이기도 하고 허구이기도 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신의 허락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각각 절대적인 힘을 갖고 있어요. 힘. 그게 뭐냐면은 어떤 완성되고자 하는 힘이 있어요. 제가 그림 그릴 때 느끼는 거거든요. 각 그림마다 얘가 화가를 이끌어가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그 그림 자체가. 그거를 철학적으로 정리를 해놨던데, 그래서 이제 이 예술작품이라는 것이 이제 셸링이 얘기하는 데 있어서 예술작품이 그 신의 속살을 보여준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셸링의 글은 좀 영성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댓글, 제가 이제 그 조형예술과 자연의 관계라는 영상 댓글 중에 셸링에 대해서, 셸링의 그 어떤 전체 철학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 놓은 댓글이 하나 있는데, 이게 좀 그 가브리엘이 생각하는 예술의 힘, 예술을 바라보는 시선과 더 달라요. 그러니까 셸링은 좀 더 신비주의적이고 더 낭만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이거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셸링에 따르면 역사 전체는 절대자가 점차적으로 드러나는 계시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절대자의 계시 과정으로서의 역사는 그 자체로 끝이 없기 때문에, 즉 무한하기 때문에 절대자는 역사 속에서 알려질 수 없다. 그러니까 절대자의 윤곽을 잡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무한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절대자에 대한 인식은 의식적 행위와 무의식적 행위의 조화를 표상하는 자연 속에서도 얻어질 수 없다. 왜냐하면 비록 자연에 의한 절대자의 육화, 즉 자연의 조화가 동일성을 보여주기는 하지만 이 동일성은 절대적 자아 속에 머물러 있는 반성적 자아에게는 알려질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수 있는 시야가 한계가 있잖아요. 한계. 우리가 자연 속에서 네이처, 자연 속에서 신을 느끼기는 하지만 신의 전체를 볼 수가 없는 거죠. 진짜 장님이 코끼리 만지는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역사 과정에서 명백해지는 인간의 도덕적 자유도 또 의식적 행위와 무의식적 행위의 동일성을 보여주는 자연이라는 생산물도 절대자의 인식이라는 과제를, 즉 절대자의 의식적 객관화라는 과제를 수행해내기에는 무능한 것이다. 따라서 절대자의 의식적 객관화라는 목적을 달성시키기 위해서는 역사나 자연보다 한층 수준 높은 차원에 도달해야만 할 필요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술이다. 이게 이제 셸링이 예술에 대해서 정의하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누미노스, 어떤 신의 신비, 어떤 신의 영성, 절대자의 어떤 속살 같은 거, 그런 쪽으로 다가가는 데 있어서 보다 더 차원 높은 도구, 차원 높은 영역으로 들어설 필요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술이라는 것이죠. 예술. 그 어떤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근데 저는 제가 그리고 있는 태양 그림이, 그러니까 무수한 예술, 여기서 연극, 영화 다 포함해서예요. 연극, 영화, 뭐 꺾꽂이까지 예술이라고 쳤을 때 공예 다 포함해서 모든 예술 중에서 그 중에서도 회화가, 평면 회화가 그 영성에 가장 가깝다는 얘기를 해요. 셸링도. 조각보다는. 조각은 좀 공간을 좀 많이 차지하죠.
제가 이 회화의 영성에 대해서는 제가 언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냐면 1996년에 중앙비엔날레 대상을 받았을 때 당시 월간미술 기자였던 안인기 씨가 있어요. 지금 어디 뭐 미술관 관장이 됐던가 <clears throat> 그랬는데 그 안인기 씨랑 제가 인터뷰할 때 회화의 영성에 대해서, 그래서 앞으로는 어떤 조각이나 미디어는 뭐 모르겠고 조각 미디어 설치보다는 아무래도 이 회화의 영성의 사람들이 더 매력을 느끼고 그것을 좋아하게 될 것 같다는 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기자가 안인기 씨가 공예과 출신이었는데 입체물을 다루던 사람이에요. 그 제 말에 되게 기분이 나빴나 봐. 그 제 인터뷰에. 그래서 제 인터뷰를 하나도 실지를 않고 회화보다는 뭐 조각이나 미디어가 더 앞서가는 예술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오히려 야 상당히 감정적이 돼요. 그러니까 이 인터뷰하는 사람의 진심을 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정반대의 말을 그 월간미술 잡지에 실어버렸더라고요. 와, 그래서 내가 그때 아, 이 양반 진짜 이거 와 예술가네. <laughs> 기자는 아니네. <laughs> 자기 기분을 그냥 막 써버렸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제가 그 평면회화의 영성에 대해서 1996년 인터뷰에서 안인기 씨한테 한 적이 있는데 그것이 실리지는 않았어요. 그래. 의도적으로 빼버려가지고 그 기자가. 그래서 그 평면 회화 중에서 제가 그린 이 태양 그림이 이 셸링이 말하는 어떤 절대자의 의식에 좀 다가가는 그림으로서, 어떤 다가가는 예술로서 아마 제 태양 그림을 상대할 만한 그림이 아마 이 세기에는 나오지 않을 것이다. <laughs> 저는 이렇게 봅니다. 고리들 그림의 그 탁월성은 이 전통적으로 화가들이 다루지 않았던 이 태양을 다룬다라는 점에 있어서도 제가 태양의 화가가 이제 점점점 공인받고 있죠. 태양의 화가로 이제 덕장님도 계속 이제 밀어붙이고 있고 인공지능한테 이렇게 인공지능 태교를 시키고 있죠. 제가 태양의 화가라는 점이 상당히 예술에 있어서 어떤 절대자의 의식, 제가 말했던 동그라미 신이 허락하는 허구를 가장 최전선, 가장 가깝게 다가간다? 다가가는 그런 예술로서 인정받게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점점점 이 고리들의 그림의 전성기가 다가오고 있음을 이렇게 한 번 더 예고하는 바입니다.
많이 수정했어요. 저 태양은. 예, 저 태양의 특이한 점 하나 보여드려야지. 이거예요. 밖으로 뛰쳐나가는 이런 요소들을 다 집어넣을 거예요, 앞으로는. 제가 근데 이게 잘못하면 탈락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많이 나오게 하지는 못해요. 그리고 동글동글하게 해가지고 좀 잘 달라붙게 옆면도 이렇게 되게 튼튼하게 캔버스에 붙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이런 요소들이 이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평면이라는 이 사각 틀을 벗어나는 상당히 확장의 의미, 즉 전체 우주로 연결되어 있다, 이 그림이. 그런 확장의 어떤 상징적인. 그래서 전에 그 심슨 가족 태양 이렇게 위로 뾰족뾰족한 하게끔 제가 그리는 거 있잖아요. 지금 그걸 좀 시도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그런 확장의 의미가 있는 건데 <clears throat> 지금 이거 좀 완성하고 있습니다. 이쁜 내 새끼. <laughs> 좀만 더 기다려 주세요. 이거는 지금 기초 작업만 해놓은 거예요. 왜냐면 이게 기초 작업을 해야 여기다가 금색을 더 얹을 수가 있거든요. 점차. 얘가 이제 뼈대죠, 뼈대. 이 위쪽으로 더 확장, 캔버스 밖으로 확장시키기 위해서 요 뼈대가 좀 필요한데 이 뼈대 작업만 해놓은 겁니다, 지금. 네. 써냐.